당일 사건 보고 받았을 때 제 의견을 얘기했습니다. 무죄 나왔을 때 이런 게 한국에서 되겠냐. 그러나 어쨌든 일선 직업, 일선 검찰청에서 결정되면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건도 어쨌든 뭐 무죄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신중한 검토를 저는 원론적으로 얘기했고, 이 점에 관련해서 물론 뭐 저의 정치적 책임이 있다 그러면 뭐 저도 뭐 제약했지만, 다만 제 생각은 저는 뭐 늘 검찰의 판단을 존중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검찰은 대장동 개발 사업 이익 칠천팔백팔십육억 원의 대부분인 칠천팔백십오억 원을 추징을 해달라고 구형을 했습니다. 하지만 법원은 검찰 추징 요청액의 육 퍼센트에 불과한 사백칠십삼억 원만을 추징 대상으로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검찰은 이 판결에 불복하지 않고 항소를 포기를 했습니다. 결국 검찰의 포-, 항소 포기로 인해서 약 칠천억 원 상당의 부당이득을 환수할 수 있는 기회가 사라졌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좀 뭐 견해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첫째, 그 예, 전체 배당 가능 이익이라고 한 게 지금 뭐 판결문 어디에도 이게 전체 그 배당액인지 아니면 비용을 차감한 수익인지가 지금 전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예, 기본적으로 제가 먼저 전제를 하고 말씀드린 게 검찰의 공소 사실 그리고 법원에 의해서 인정된 사실, 뭐 물론 장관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말씀하신 소, 소위 배당 이익 이거는 그 검찰이 공소 사실에 기재했던 금액입니다.
네네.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법원이 인정한 그 손실액은 천백억 원 상당이죠.
예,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예. 잠깐만요, 장관님. 네. 아, 말씀하십시오.
예, 그 다음에 지금 그 검찰에서는 그 도개공이 받아야 될 배당액을 갖-, 비중을 갖다 칠십 퍼센트로 봤습니다. 그러나 최초 이 사건 일 차 수사팀에서도 오십 퍼센트라고 주장, 제가 검찰에서 얘기를 했었고요.
음, 예. 그래서 제가 법원에서는 오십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칠십 퍼센트 관련해서는 성남 도개공의 내부 문건에 따른 겁니다. 네. 예, 예.
예, 제가 계속하겠습니다. 예. 더구나 이제 형사소송법상의 불이익 병용 금지 원칙에 따라서 이 심에서는 일 심보다 무거운 형 그리고 추징 선고가 불가능합니다. 결국 대장동 일당의 추징금 상한액은 일 심이 정한 사백칠십삼억 원 이하로 고정이 되었습니다. 더구나 남욱과 정영학은 단 한 푼의 추징금도 내지 않고 사건을 마무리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물론 장관님께서는 검찰이 그 공소 사실에 기재한 배당이익 등에 관해서 다른 생각은 가지고 있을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문제는 항소 포기로 인해 가지고 그 이심과 대법원의 판단을 받아볼 기회조차도 박탈당했다는 데 있습니다. 왜 우리 헌법에서 형사 민사재판에서 삼심제를 인정을 하겠습니까? 결국은 법원도 오류가 있다, 있을 수 있으니 이심과 삼심을 통해서 오류를 정정할 수 있는 기회를 국민들에게 그리고 국가에게 부, 부여한 것인데 그게 깡그리 무시가 됐다는데 주안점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뭐 일심, 네, 일심, 일심 판결이 뭐 다 정당할 수는 없지만은 대개 일심 판결에서 내용적으로 항소심에서 바뀌는 건 오 퍼센트 미만입니다.
물론 예.
이 사건 관련해서도 저는 뭐 예, 법무부와 검찰 간의 구체적 의견의 내용 제가 상세히 보지는 않았지만은 무죄 이유와 관련된 여러 가지들을 봐갖고 검찰에서도 어, 항소심에 가서 예, 이게 변경될 가능성이 없는 경우는 항소하지 않은 사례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아, 물론 그렇습니다. 그렇지만은 장관님 방금 말씀하신 것 중에서 변경된 가능성이 오 퍼센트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대장동 사건이 항, 항소심 이심과 삼심에서 그 오 퍼센트에 들 것인지에 대해서는 장관님도 판단을 못하고 저도 판단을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항소심과 상고심이 있는 거죠. 그리고 장관님께서도 뭐 말씀을 하셨습니다만은 장관님을 비롯한 여당 상당수에서는 민사소송으로도 피해 회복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일 심의 추징금이 적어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오히려 이 사건의 일 심 재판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아니다라고 말, 판시를 합니다. 판결문은 명확하게 성남도시개발공사가 민사소송을 통해 피해를 회복하는 것은 심히 곤란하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판결문에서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배임의, 공, 배임의 공범으로 기소된, 저기서 피피티에서 케이지라고 그 이니셜 처리한 것이 이재명 대통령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형사재판이 중단되고 있고, 그리고 민사소송은 일 심 변론기일조차 제대로 열리지 못했다는 사정을 들어가지고 이거는 민사소송으로는 이게 피해 회복이 심히 곤란하다. 그렇기 때문에 추징을 해야 된다. 사백여억 원을 라고 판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장관님께서 말씀하시는 부분, 민주당이 이야기하는 부분, 민사로 회복 가능하니 추징은 작아, 작아도 된다라는 주장은 일 심 판결과 정면으로 배치되는 겁니다.
그 일심 판결의 이유는 예, 금액에 대한 얘기가 아니고요. 원래 그 부패재산 몰수법에 의하면 원칙적으로 피해자가 있는 경우는 예, 몰수할 수가 없습니다.
아, 그렇, 그렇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상황에서 민사소송으로 제대로 추, 그 피해 환수하는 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추징을 선고할, 선고하고 추징을 통해서 피해자에게 나중에 환부해야 된다라고 일 심 판결이 이야기한 거 아닙니까?
그 단서 조항에 의해서 예, 그래서 어쨌든 뭐 그 일심 판결의 기초는 그 부패재산 몰수법의 단서 조항 해석인 겁니다. 그리고 지금 뭐 일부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지금 일 심 민사소송이 중단돼 있지만 존경하는 의원님도 아시는 것처럼 형사소송 절차에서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지만 민사소송 그렇지 않습니다.
예.
이 사건 같은 경우도 업무상 배임에 상당히 상-, 입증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피해 같은 경우는요.
장관님, 그런데 이제 다시 그 업무상 배임 부분에 관해서 이제 한 번 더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재판이 멈춰져 있지만 이 대통령에 대한 재판이 재개되면 민사소송으로 과연 피해 회복이 가능하냐? 아닙니다. 정부 여당에서는 지금 현재 배임죄 폐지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게 현실화될 경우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져 버리죠.
뭐 그런 식의 그, 그 배임죄가 일방적으로 폐지되지는 않습니다.
배임죄가 폐지가 되면 일 심에서 유죄로 인정된 업무상 배임 부분도 면소 처리가 되어서 형사상 주-, 추징 근거도 사라져 버리게 되고, 사실은 장관님께서도 이전에 변호사 시절에 민사소송을 많이 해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소위 일종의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그게 형사사건으로 전환됐을 때 그 형사, 형사소송에서의 판단이 민사소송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네네.
왜 그러냐면 조금 전에 장관님도 말씀하셨지만은 형사소송에서는 엄격한 증명을 통해서 입증된 범죄 사실 그리고 입증된 손해액을 그대로 민사소송에서는 또 완화된 입증 책임 등을 통해 가지고 그대로 인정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배임죄가 폐, 폐지가 된다. 그러면 민사소송에서도 불법 행위가 아닌데 어떻게 민사소송으로 그 손해배상을 받는다는 이야기입니까?
제 의원님, 그 지금 민사소송 폐, 폐지가 아니죠. 예, 형 배임죄 폐지가 논의되고 있지만은 지금 아직 뭐 법안도 제대로 된 게 성안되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기존 재판에서 재판받고 있는 그런 사항들에 대해서는 분명히 경과 규정이 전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 여러 유형들을 나누고 있는데 처벌의 공백이 되지, 되지 않게 하려고 지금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그 검찰이 기소한 특정경제범죄가중처벌법 이해충돌방지법 위반은 일 심에서 무죄가 확정된 상태입니다. 형사 절차를 통한 환수는 전면 불가능해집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민사소송 역시 형사유죄 판결을 근거로 손해배상 청구를 제기하기가 그리고 그런 입증 자료들을 제출하기가 어렵습니다. 형사에서 무죄, 면소로 끝난 사건을 민사에서 다시 뒤집기는 사실상 불가능하게 됩니다. 결국 형사, 민사 어느 절차로도 불법 이익을 환수할 길은 완전히 막혔다는 그런 비판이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건 오히려 대통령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특히 그 김만배를 비롯한 대장동 사건 관련자들이 가장 바라고 있는 현실이 아닌가 싶습니다.
재판 내용도 한번 보겠습니다. 재판부는 어, 검찰이 제시한 특경법상의 배임 행위를 인정, 배임 행위에 대한 배임, 아, 배임 행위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사업협약을 체결할 당시에는 대장동 개발 사업의 이익 규모가 불명확하기 때문에 이를 성남도개공이 입을 재산상 손해액으로 확정하기 어렵다는 이유입니다. 결국은 오십 퍼센트, 아, 오십억 원을 초과해야 특경가법이 적용 가능한데 오십억을 초과했는지 아닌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특경가법을 적용하지 않고 그냥 형법상 업무상 배임만을 인정을 했습니다. 결국은 과연, 어, 이 일, 일심의 판단이 옳으냐, 그러니까 사법협약 시점에 어, 추정 가능한 배임액이 없기 때문에 이걸 어, 일반 형사소송법, 아, 형, 형법을 적용해야 될 것이냐 아니면 특경가법을 적용할 수 있냐라는 것이 결국은 그걸 이심에서도 판단을 받아봐야 되는데 결국 이심에서도 상고심에서도 판단받을 기회를 상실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비판이 가능한 겁니다. 더구나 김만배에게 사백이십팔억 원의 추징을 선고하면서 공사가 실제로는 최소 천백이십팔억 원을 더 받을 수, 받을 수 있다고 인정까지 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결국은, 어, 배임죄의 기수 시기의 손해액 산정 여부에 관한 상급심의 판단 기회가 상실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뭐 그 점과 관련해서는 뭐, 뭐 의원님께서도 공직에 오래 계셔서 알겠지만 구형보다도 더 나왔습니다. 내용적으로 그런 것들이 포섭, 저, 같이 평가됐다고 보고 있고요. 그 과정에서 성남도시공사가 더 받아야 될 이익도 좀 확정이 돼 있기 때문에 지금 기존에 몰수 추징 보존된 그걸로도 그 예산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왜, 왜 장관님께서는 그게 소위 그 일 심이 확정한 성, 성남도개공이 받아야 될 금액이 천백억 원이라고만 판단을 하십니까?
성, 예.
이 부분에 대해서 성남도개공이 입은 손해에 대해서 항소심 판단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상실했다고 계속 비판을 하고 있는데, 아, 아니야. 검찰이 주장한 사천오백억이 아니, 아니라 천백억 원이다. 이게 맞다라고 왜 대장동 일당의 편을 드시는 겁니까?
뭐 편드는 게 아닙니다. 네.
지금, 어, 항소 포기와 관련해서는 어제 많은 질의가 있, 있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장관님께서는 이 항소 포기와 관련해서 최초로 보고받은 시점이 언제입니까?
이 사건과 관련해서는 이게 금요일 날 판결 선고가 있어갖고요. 그 다음날 월요일 아침에 그 일반적인 그 사건 보고 때 판결 선고 내용만 알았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 좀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지 않겠냐, 무죄 부분도 있고 또 그동안 제가 무죄 부분 관련에 대한 항소 여부는 늘 신중하게 하라는 그런 이야기를 여러 번 했었습니다. 그게 십일월 육일 그것도 저녁이었습니다. 검찰에서 항소 어, 저 검토한다고 해갖고 그날 예결위 종합질의를 마치고 나서 그때 제가 그걸 보고 받았습니다. 최초 보고는요.
검찰국장한테 보고 받으셨나요?
그때 예?
검찰국장한테 보고 받으셨나요?
예, 그 당시 뭐 검찰국장 차관이 다 국회에 있었습니다.
예, 아니 검찰국장이 당연히 보고를 했겠죠.
뭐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예, 아니 그러니까 보고의 주체가 누구였나요?
에, 검찰 과장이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아, 예. 통상 그런데 이제 그 검찰총장 직무대행과 직접 통화를 하면서 장관님의 뜻을 전한, 전한 사람은 법무부 차관입니다. 이게 굉장히 이례적이라는 거죠. 통상적으로는 법무부와 의견 조율이라고 이제 이야기, 말씀을 계속 법무부 쪽에서 하는데 의견 조율을 할 때는 검찰국장과 실무자인 반부패부장이 의견 조율을 합니다. 그런데 그 법무부 차관이 그 총장 대행한테 전화를 했다는 것은 그만큼 장관의 뜻이 확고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차관이 직접 전화를 하면서 뭐 세 가지 방안을 제시하면서 그게 모두 항소 포기를 하는 방안이었다라는 비난이 나오고 있는 거죠. 장관님께서는 지금 소위 신중한 검토가 필요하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이게 무슨 외압이냐라고 하시지만은 장관님께서는 그 이천십구 년 칠월 팔일 날 윤석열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소위 한, 황교안 법무부 장관의 국정원 댓글 사건 수사팀에 대한 소위 어, 그 관련 언급에 대해서 이거는 직접적으로 장관이 이야기는 안 해도 그거는 당연히 외압이다라는 취지로 말씀하신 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예, 뭐 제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지만 이제 뭐 보도를 보고 제가 오늘 아침에 알았습니다. 네.
네, 저도 뭐 보도를 보고 오늘 아침에 알았는데 장관님께서는 그때는 그렇게 판단하시고 왜 지금은 이렇게 외압이 아니라고 판단하시는지 그게 국민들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
예, 저는 뭐 그 존경하는 의원님도 검찰에 오래 계셔서 아시겠지만 사건 보고 받아갖고서 제가 구체적인 사건에 대해서 이렇게 저렇게 명령을 해서는 안 된다, 지휘를 해서는 안 된다는 나름의 원칙을 갖고, 물론 당연, 당연히 사건 보고 받았을 때 제 의견을 얘기했습니다. 무죄 나왔을 때 이런 게 한국에서 되겠냐. 그러나 어쨌든 일선 직업, 일선 검찰청에서 결정되면 그대로 따라갔습니다. 한 번도 거기에 대해서 다른 이야기는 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사건도 어쨌든 뭐 무죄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신중한 검토를 저는 원론적으로 얘기했고, 이 점에 관련해서 물론 뭐 저의 정치적 책임이 있다고 뭐 저도 뭐 제약했지만, 다만 제 생각은 저는 뭐 늘 검찰의 판단을 존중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결국 이재명 대통령께서 이, 이 사건에 관련이 있다고 기소가 되었기 때문에 장관님의 그런 언급 자체도 결국은 이해충돌 여지가 있기 때문에 자제를 했어야 한다라는 비판이 가능합니다. 질의 마치겠습니다.